제가 군대 있을 때 친한 후임이 해준 얘기입니다. 그 녀석의 경험담이고 실화입니다. 후임은 어렸을 때부터 몸이 안 좋았다고 합니다. 어쨌든 기가 허했는지 보통 영적인 이런 일에 자주 꼬이는 스타일이었는지 신기한 경험담을 해주더군요. 그 친구가 중학생 때의 일입니다. 아버지께서 장사가 잘 되셔서 이사를 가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 전까지는 형이랑 방을 같이 써서 불편했는데 자기 방이 생기게 되어서 좋아했다고 하더군요. 아파트 구조는 가운데 계단과 엘리베이터가 있고 양 방향에 집이 있는 식이었고요. 이사 온 지 일주일쯤 됐을까? 그 친구는 새벽녘이면 항상 집문 밖에서 인기척이 났다고 합니다. 그냥 느낌 같은 거, 멀리 있어도 기분이 이상한. 새벽에 화장실 갈 때마다 그런 느낌이 자꾸 들었지만 개의치 않고 그냥 지냈다고 하네요. 그렇게 누군가의 인기척을 느끼다가 일주일이 지나서부터는 현관문을 똑똑똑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진짜 들었다고 생각돼서 새벽에 일어나서 현관까지 나가봤답니다. 그 전까지 인기척이 있어서 무섭다고 느낀 후임은 몰래 현관문 밖을 봤는데 아무도 없더랍니다. 그래서 진짜 이상하다 하면서 그날은 다시 들어가 잤고요. 그렇게 또 며칠이 지나고 인기척이랑 똑똑똑 노크 소리가 잊혀질 때쯤 새벽녘에 또 현관문을 똑똑똑 노크하더랍니다. 똑똑똑 노크하는 소리를 들은 후임은 누워있는데 무서워서 온몸에 소름이 돋았다고 하더군요. 근데 신기하게도 맨날 노크 소리 들으면 일어나는 건 자기뿐이라는 겁니다. 가족들 누구도 안 일어났다고 합니다. 그날 그 소리를 듣고 후임은 무서워서 형방으로 가서 형이랑 같이 잤고요. 형은 왜 그러냐고 물어봤는데 그냥 아무 일 없다고 같이 잤다네요. 그렇게 또 며칠이 지났는데 이번에는 현관문 노크 소리가 아니었습니다. 후임네 가족들은 평소에 방문을 모두 다 닫고 잤는데 노크 소리가 방을 돌아가면서 똑똑똑 노크를 하고 다녔다고 하네요. 근데 역시나 신기한 건 그 소리를 자기만 듣는지 가족들은 모두 다 안 일어나더랍니다. 무서워 죽겠는데.
혼자서 욕하고 있는데 자기 방문도 두드렸다는군요. 그래서 이왕 이렇게 된 거 용기를 내보자 하고 방문을 확 열었답니다. 그런데 역시나 아무도 없었죠. 후임은 문 열자마자 아무도 없는 거 확인하고 곧장 형방으로 달려가서 형을 깨운 다음에 노크 소리 못 들었냐고 막 다그쳤습니다. 하지만 형은 그런 소리 못 들었다고 결국 무서워서 또 그날도 같이 잤고요. 이제는 후임은 안 되겠어서 계속 형방에서 자면서 노크 소리 들리면 확실히 알려주려고 했답니다. 그렇게 2, 3일 지났을까 새벽에 노크 소리가 들리기 시작하더랍니다. 후다닥 일어난 후임은 형을 깨웠고 형한테 노크 소리 안 들리냐고 물어봅니다. 먼저 자기 방에 똑똑똑, 이어서 부모님 방에 똑똑똑, 이어서 화장실에 똑똑똑, 마지막으로 자기와 형이 있던 방에 똑똑똑. 형 방에 똑똑똑 했을 때 이 후임은 진짜 미치는 줄 알았다네요. 왜냐면 형은 아무 소리도 안 들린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노크 소리 들리자마자 방문을 확 열었는데 역시 아무도 없었답니다. 형은 동생이 미친 거 아닌가 해서 그전까지 부모님께 말을 안 했는데 부모님한테 말한다고 하고 후임은 진짜 돌아버리는 줄 알았다고 합니다. 그렇게 한 달 정도 지났을까? 후임이 학교 돌아오는 길에 자기 앞집 말고 붙어있는 뒷집이 이사를 가는 걸 봤는데 이삿짐들이 예삿짐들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짐들 중에 불상이며 작두며 그 뒷집이 무당집이었다고 하네요. 후임은 그 뒤 자기가 노크 소리를 들은 이유가 붙어있는 뒷집이 무당집이어서라고 확신을 했다고 합니다. 두 번째 이야기, 테디베어. 몇 년 전까지 살던 아파트에서 있었던 이야기다. 공동 쓰레기장에 파란 리본을 맨 테디베어가 버려져 있었다. 조금 더럽기는 했지만 상태는 괜찮아서 세탁만 하면 들고 다녀도 문제 없을 정도였다. 꽤 귀여운데 아깝네 싶으면서도 그대로 지나쳐 출근했다. 그리고 일주일 후 더러운 상태까지 비슷한 테디베어가 버려져 있었다. 위화감을 느꼈지만 딱히 신경 쓰지 않고 지나쳤다.
그 이후 며칠 간격으로 아파트 곳곳, 계단과 층계참, 난간과 현관 앞, 높고 낮은 집 베란다까지 바로 그 테디베어가 난데없이 나타나게 되었다. 가장 기분 나빴던 건 현관문 안에 그 테디베어가 들어와 있었을 때였다. 투입구는 10cm 크기도 안 됐던 데다 그 집 사람들은 문을 잠궈뒀던 터라 경찰까지 출동할 정도로 문제가 되었다. 관리인이 수상하다고 주민들이 따졌지만 방 여벌 열쇠는 주민들이 임의로 만드는 것뿐 관리인에게는 전혀 없다는 대답이 돌아왔다. 그 외에도 먹다 남은 쿠키가 같이 놓여 있었다던가 현관문 옆 화단에 놓여 있을 때는 거기 심어져 있는 꽃을 끌어안고 있었다던가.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마치 테디베어가 스스로 살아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게 하고 싶었던 것인가 싶다. 주민들은 계속 테디베어를 내다버리려 시도했지만 그때마다 테디베어는 랜덤한 곳으로 돌아온다. 어느 날을 경계로 누구도 테디베어에 손을 대지 않게 되었다. 표면이 축축한 데다 시체 썩는 냄새 같은 악취가 나고 묘하게 부드러워 기분 나쁜 탓이었겠지. 경찰에도 신고를 했지만 실질적인 피해가 없다며 딱히 아무 행동도 보이지 않았다. 결국 거주자들 회의 끝에 발견하면 각자 알아서 내다 버리기로 했다. 나에게도 당연히 찾아왔었다. 다음 날이 타는 쓰레기 버리는 날이라 쓰레기 봉투에 넣어뒀었는데 다음 날 아침 일어나 보니 집 현관 앞에 떡하니 앉아 있었다. 사람이 한 짓이라면 뭘 하고 싶었던 건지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는 일이었고 기분 나쁨이 극에 달할 정도였다. 오늘 아침 스쳐 지나갔던 어린아이가 봉제 인형 키홀더를 가지고 있길래 문득 떠오른 체험담이다.